신약성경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요즘 주일마다 복음서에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비유의 말씀이 오늘이 여덟 번째 시간인데요. 비유를 하나씩 하나씩 묵상을 하면서 예수님의 비유에는 저마다의 주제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주기도 하시고, 재물에 대해서 가르쳐주기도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의 달란트에 대해서도 가르쳐주시고, 그리고 대표적으로 우리가 묵상해야 하는 비유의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기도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기도에 대한 비유 가운데에서 가장 대표적인 비유로 알려져 있는 과부와 불의한 재판관에 대한 비유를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최근 우리 교회는 기도에 대한 말씀을 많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이 주 전에 주일 예배에서 말씀을 전해주셨던 손 디모데 목사님도 기도의 입을 크게 열라, 저처럼 입이 작은 사람은 아주 도전이 되는 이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기도에 대해서 강조를 하셨고, 그리고 바로 며칠 뒤에 있는 수요 찬양 예배에 강사로 오셨던 정철 목사님이란 분도 맹인 바디매오, 바디매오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기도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습니다.
제가 이런 부탁을 드렸던 것도 아닌데 이 일주일 사이로 두 분의 강사가 오셔서 기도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말씀을 들으셨던 교우들도 그렇고 그리고 목사인 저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기도하기를 초대하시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한 목사님은 기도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기도란 근본을 세우는 일입니다. 이 말이 참 귀한 말씀입니다. 기도는 근본을 세우는 일입니다. 기도는 삶의 기초를 세우는 일이고 나의 중심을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이 무너져 내릴 때에, 나의 믿음이 점점 약해져 갈 때에, 공동체가 힘을 잃어갈 때에 근본을 세우는 기도의 힘을 써야 합니다. 예수님도 오늘 비유의 말씀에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근본을 세워가기를 초대하십니다. 오늘의 비유를 묵상하면 기도가 우리의 신앙에서 세 가지의 중요한 것을 세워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과 공동체가 기도로 세워지는 은혜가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세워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심을 신뢰하라고 가르쳐 주시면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세워갈 것을 초대하십니다. 오늘의 비유는 이런 내용입니다. 한 마을에 불의한 재판관이 있었는데 억울한 일을 당했던 한 과부가 이 재판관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계속해서 청원합니다. 그러나 이 재판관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들을 무시하는 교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힘없는 과부의 청원에 귀를 기울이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과부가 계속해서 이 재판장에게 청원을 하니 나중에는 귀찮아서 과부의 청원을 해결해 줍니다. 예수께서는 이 짧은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기도에 대한 첫 번째 가르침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는 하물며라는 단어입니다. 불의한 재판관도 과부의 계속되는 청원을 듣고 해결해 주는데 하물며 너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더 너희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냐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것을 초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적극적인 yes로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그대로 응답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no라는 응답으로 대답하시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간구하는 것을 주시기보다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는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 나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내가 간구하는 것보다 나에게 진짜 유익한 것이 무엇인지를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내가 간구하는 것에 no라고 응답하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때로 내가 가는 길을 막으시는 것으로, 때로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을 지체시키심으로 하나님은 no라는 응답을 주십니다.
아멘.
중요한 것은 이 no라는 것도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기도에 기다려라 라는 응답을 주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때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요. 조급해하지 말아라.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 너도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 기다려라.
아멘.
하나님이 기다려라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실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기다리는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내가 생각하지 못한 다른 방법으로 응답하십니다.
아멘.
다른 방법의 응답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평안과 기쁨입니다.
아멘.
때로 우리의 삶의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여러분 이런 경험 많이 하시죠? 삶의 문제는 그대로 있는데 이상하게도 내 마음속에 기쁨이 찾아오고 평안이 찾아옵니다. 이것은 참 이상한 일입니다. 삶의 문제가 여전히 나를 삼킬 듯이 달려들고 있는데 이 폭풍 속에서 내 마음에 이상하리만치 평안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찾아온 이 평안을 붙잡고서 우리는 삶의 문제를 감당하고 이겨내 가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도의 응답입니다.
아멘.
때로는 기도의 제목에 평안과 기쁨과 용기와 지혜를 주셔서 삶의 문제를 감당하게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방법의 하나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다양한 모습으로 응답하십니다. 그것이 yes라는 응답이던 no라는 응답이던, 그것이 기다려라 라는 응답이던, 아니면 마음의 평안으로 감당하게 하시는 응답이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하나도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할 때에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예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신뢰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구 절 말씀에서 예수께서 오늘 이 하물며라는 단어를 또 사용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도에 힘쓰는 믿음의 교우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가 우리의 근본을 세워주는 두 번째 모습은 바로 우리의 믿음을 세우는 일입니다. 예수께서는 기도가 믿음을 세우는 일임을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비유의 말씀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 오늘 비유는 여러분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비유로 소문나 있는 말씀입니다. 그 이유는 오늘 비유의 마지막에 등장하는 말씀 때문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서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마지막 말씀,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 말씀은 알쏭달쏭한 수수께끼와 같은 말씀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다가 갑자기 믿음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깊이 생각을 해보면 기도와 믿음이 깊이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인자가 다시 올 때라는 말씀은 주께서 다시 오시는 재림의 순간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종말의 순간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 가운데에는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가장 완전하게 응답을 받게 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드릴 때 모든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하시지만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완전한 모습으로 응답을 받게 되는 기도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세상에서 악의 문제가 해결되기를 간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구하는 기도, 진정한 평화가 세상에 임하기를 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생명을 풍성히 누리는 삶에 대한 기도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기도들은 우리가 기도를 드리는 순간부터 경험하고 응답을 받지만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그때에 가장 완전하게 응답을 받게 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자신이 다시 오시는 그 순간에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을 볼 수 있겠느냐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 비유의 말씀을 해석해가는 신약성서학자들이 가장 발견한 이 메시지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일반적으로 적용하면 이것이지요. 주님은 나의 기도가 완전히 응답받는 그 순간까지 믿음 속에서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를 할 때에 사이의 시간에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 사이의 시간은 내가 기도드리는 그 순간과 기도가 응답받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시간과 기도가 응답받는 그 사이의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사이의 시간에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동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합니다. 우리는 어떤 기도의 응답을 염두에 두고 기도를 드리지만 이 사이의 시간에 기도를 하는 동안 하나님의 계획이 나의 계획과 다르다는 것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요즘 우리 교회에서 한국 교회사를 배우면서 한국교회 역사에서 등장했던 수많은 신앙의 인물들의 이야기에서 많은 은혜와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여러 차례 옥고를 치르고 결국은 순교를 당하였던 주기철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가 많은 은혜와 도전을 줍니다. 이번에 한국교회사 시간에 제가 주기철 목사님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많은 책들, 많은 자료들을 구해서 이것을 읽고 어, 보다가 제가 굉장히 많은 도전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특별히 주기철 목사님이 한 다섯 차례에 걸쳐 옥에 갇히게 되는데 마지막에 옥에 갇히기 전에 그 마지막에 갇혀서는 이제 순교를 당하게 된 거지요. 마지막 옥에 갇히기 전에 막내 아들이었던 주광조 장로님, 이 주광조 장로님이 그때 열 살 무렵이었던 이 막내 아들과 나눈 고난에 대한 대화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버지가 잡혀가는 것을 알지도 못한 채 이 막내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왜 기도해도 들어주시지 않는 거지요? 할머니와 어머니가 금식하면서 아버지를 위해서, 아버지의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시는데도요. 이 말을 듣고서 주기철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이란다. 그러자 막내 아들이 이렇게 다시 반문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에게 쌀도 필요하고 아버지도 필요한데요. 왜 하나님은 필요한 것을 주시지 않지요? 그러자 주기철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건 지금 눈에 보이는 문제일 뿐이지. 하나님이 보시기에 지금 우리 가정에 필요한 것은 고난인 듯 싶구나.
아멘.
저는 이 대목을 보면서 가슴이 많이 뭉클했습니다. 아버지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 막내 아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지만 지금 우리 가정에 필요한 것은 고난 같다고 이야기하는 이 아버지의 심정이 어땠겠습니까? 이것은 결코 쉬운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주기철 목사님은 기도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이것을 결단했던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 목사님의 가정은 이것 때문에 많은 고난을 당하였지만 이분 때문에 일제시대 강점기의 말, 말엽에 한국교회는 이 자존심을 지킬 수가 있었던 것이 바로 주기철 목사님의 이 순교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도에서 붙잡아야 할 믿음은 내가 기도할, 기도하는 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이 아닙니다.
아멘.
오히려 기도에서 붙잡아야 할 믿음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믿음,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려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이 언제나 늦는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생각과 계획에 맞춰주시면 얼마나 좋은데 하나님은 왜 그렇게 몇 발자국씩 늦게 이루어 주시는지 답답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기도 가운데 발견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우리와는 다른 속도로 이루어지는지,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와는 얼마나 다른 모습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 결국은 나에게 축복이라는 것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아멘.
교우 여러분, 내가 기도드리고 그리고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이 사이의 시간에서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믿음을 붙잡아 가십시오.
아멘.
이 믿음을 붙잡을 때에 우리의 삶의 근본이 세워지게 됩니다.
아멘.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에 결단하며 나아가는 기도가 믿음을 세워주는 은혜를 풍성히 경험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기도가 세워가는 것은 바로 희망입니다.
아멘.
오늘 비유에서 예수님은 기도를 통해 희망이 세워지는 은혜를 경험하라고 초대하십니다. 바로 오늘의 비유를 시작하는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 텐데요. 주도의, 주보의 가장 앞부분에 있는 요절 말씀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니라.
아멘.
아멘. 이것이 오늘 예수께서 이 기도의 주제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시는 목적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너무나 은혜롭지요?
아멘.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기도할 수 있는데 기도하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가 부르는 오래된 복음성가 중에 이런 가사의 찬양이 있지요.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염려하십니까? 고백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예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이 가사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한 희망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모든 것이 빼앗긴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우리에게 아직 기도할 힘이 남아있다면 우리에게는 여전히 희망이 있습니다.
아멘.
오늘 주일부터 한 달 동안 예배를 마치는 파송 찬양으로 새 찬송가 육백이십 장 여기에 모인 우리, 이 찬양을 부르게 됩니다. 제가 이 찬양을 너무나 좋아하는데요. 이 찬양의 이 절의 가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아멘.
때로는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헤아리고 이해하기 어렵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음을 기도 가운데 발견한다면, 내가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음을 기도 가운데 발견한다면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내 계획대로 나아가면 우리는 때로 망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을 쫓아가면 결코 망하는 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기도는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을 발견하는 시간입니다.
아멘.
기도는 하나님이라는 희망 자체를 붙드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희망을 세워주는 시간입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때에 우리는 기도가 세워주는 희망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이 신앙의 근본을 세워주는 기도의 능력을 기억하십시오. 기도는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세워주고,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믿음을 세워주고, 기도는 기도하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는 희망을 세워줍니다.
아멘. 아멘.
우리 모두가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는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주일 예배에서, 새벽 기도에서, 수요 찬양 예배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십시오.
아멘.
그때 기도가 우리의 근본을 세워주는 은혜와 능력이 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를 통해서 신뢰와 믿음과 희망이 세워지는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